말씀은 민수기 11장 16절부터 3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16절부터 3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암에 걸려서 시한부 인생을 판정받은 어떤 사람이 인생을 포기한 채 하루하루 죽을 날만 기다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속에는 오렌지만한 악성 종양이 자라고 있었는데 어느 날 크레비오젠이라고 하는 신약이 암세포를 죽이는데 탁월하다라고 하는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뉴스를 접한 다음에 약을 구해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이 약을 복용한 그 사람은 몸속의 종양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의 몸 상태는 급속히 호전이 되었고 거의 다 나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두 달 뒤에 이 약이 실제로 암세포를 죽이는데 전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뉴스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건강하게 지내던 그 사람은 안타깝게도 이 뉴스를 접하고 난 다음에 이틀 만에 급사하고 말았습니다. 가짜 약이지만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실제로 몸이 낫는 효과를 플라시보 효과라고 말을 하고, 나쁜 결과가 올 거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실제로 몸이 나빠지는 결과를 나시보 효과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의 힘, 생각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또 위험하기도 합니다. 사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하루 종일 어떤 말, 어떤 생각을 들려주고 있습니까? 통계에 의하면 하루에 사람들이 혼잣말이나 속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한 4만에서 한 5만, 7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이나 가족이 하루 종일 4만 번에서 7만 번 이상 부정적인 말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금방 질려서 우울증에 걸리지 않겠습니까? 일본의 내과 의사 이마이 가즈아키 씨는 부정적인 말에 익숙한 사람들은 점점 외톨이가 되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각종 병에 잘 걸릴 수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민수기 11장의 전반부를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섞여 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시작된 불평이 나중에 이스라엘 전체에 퍼지게 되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음소리 때문에 모세까지도 하나님 앞에 불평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모세와 이스라엘의 불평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에게 주신 응답을 보면 16절, 17절 그리고 24절부터 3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모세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 혼자 이 많은 백성을 감당하는 게 힘들다고 불평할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주셨던 영을 70명의 장로들에게도 나눠주셔서 모세와 함께 짐을 나눠지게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의 삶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짐을 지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일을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70명의 장로를 불러다가 장막 앞에 세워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강림해 주셨고 모세에게 임하셨던 그 영이 장로들에게도 나눠주어졌고 그 증거로 장로들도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성경은 그들 계속해서 모세처럼 예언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예언은 통제된 예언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비록 장로들이 계속해서 예언을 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 사람들이 능히 모세를 도와서 지도력을 발휘했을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일들도 또 여러분의 일이나 직장이나 가정을 돌보는 일에 대해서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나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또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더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이 일을 맡겨 주셨던 것처럼 이 일을 함께 끝까지 이루어갈 수 있는 동역자를 보내달라고, 세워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떤 집사님은 저에게 문자를 통해서 저에게 위로해 주시기도 했고 또 일부 예배 때 어떤 집사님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저에게 수고했다고 감사하다고 고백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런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의 무거운 짐이 나눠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지도자로서 겪어야 할 고난이 있지만 동시에 그가 지도자로서 갖게 되는 혜택, 힘, 권위, 명예, 때로는 물질이 주어질 것입니다. 사회생활 할 때 보면 우리가 어느 장의 위치에 있게 되면 많은 이익을 누릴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인맥을 만들어 보겠다고 찾아오기도 하고 비싸고 값진 선물을 보내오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칭찬해 주면서 우리의 업적을 높여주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당장의 힘든 일, 어려움, 수고로움, 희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혜택, 유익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나를 돕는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어떤 이익이나 명예 등에 대해서도 나눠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의무는 나눠갖되 권리는 나 혼자 독차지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모세는 70명의 장로가 세워졌을 때 그에게 임한 영이 70명에게도 동일하게 임했을 때 어떤 시기나 질투나 모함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26절에 있는 말씀부터 계속 보면 한 소년이 달려와서 보고를 합니다. 엘닷과 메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진영에 머물면서 장막 앞에 나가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들도 진중에서 예언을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70명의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해주셨는데 놀랍게도 70명의 장로들에게 속한 사람들이 아닌 그냥 진영에 남겨진 사람들까지도 장로들처럼 예언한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것을 자제해야 될 것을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의 충성스러운 종 여호수아는 다른 사람들이 모세의 일을 대신하는 것에 대해서 염려했습니다. 모세의 권위가 훼손될 것을 염려하기도 했었을 것이고 어떤 질서적인 부분이나 또 검증되지 않았던 부분, 또 여호수아나 다른 장로들에게 주어진 권한이 분산되는 것도 막아야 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의 이런 충언에 대해서 조금 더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세는 의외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응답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모세에게 집중되었던 권위, 유익, 혜택 이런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지겠지만 모세는 그렇게 해서라도 다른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한 말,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이 말은 나중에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을 희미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세워주실 때 그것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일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들이 성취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인데, 우리는 세워지는 사람들, 우리를 돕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나의 혜택, 나의 권위, 나의 유익, 나의 권리를 빼앗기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백성들의 불평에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고기를 주어서 먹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 이틀, 닷새, 열흘, 20날 정도가 아니라 냄새도 질릴 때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의심을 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저는 이런 모세의 의문이 조금 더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도 이전을 계획했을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은 막연하게 바라고 또 알고는 있었지만 과연 이렇게 큰 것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이제 막 미자립 교회를 벗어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재정적인 부담을 지어야 하고 또 우리처럼 연약한 이들이 많은 이 교회가 이 큰 액수를 감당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저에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의 불안감 그리고 모세의 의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하나님은 불안한 저의 마음속에 사람들을 통해서 저를 위로해 주셨고 또 할 수 있다고 하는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의심했던 모세까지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백성들에게 하루만 고기를 주신다고 하더라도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이요 많은 비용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이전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결코 짧지 않으시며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충만한 능력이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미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가 아니라 다른 선하신 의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더 높은 차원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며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한 돌풍을 일으켜 주어서 메추라기 떼를 이스라엘 진영으로 몰아주셨습니다. 진영 사방으로 하룻길 되는 땅 위에 두 규빗쯤 내렸습니다. 어떤 학자가 이스라엘의 진영의 크기를 인구로 근거해서 추산을 해보니까 축구장 400개 정도의 규모가 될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했고, 또 여기에 두 규빗 약 90cm 정도로 메추라기가 쌓였고, 적게 모은 사람이 10호멜 2200리터가 모였다고 하니까 이 계산에 따르면 적어도 메추라기가 1억 마리 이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양과 또 금액을 환산하더라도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하게 공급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기하게도 풍성한 공급과 함께 재앙을 내리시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서 씹히기도 전에 진노하셨고 심히 큰 재앙으로 욕심을 낸 백성들을 죽이셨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충분하게 보여주셨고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달 뒤에 사라질 고기를 위해서 많이 비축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2200리터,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을 비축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공급을 여전히 믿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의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 탐욕의 무덤이라고 붙인 것입니다. 이것이 불평하고 욕심을 낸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넌 다음부터 계속해서 불평을 했습니다. 물을 얻지 못해서 불평하던 사람들에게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마라 사건입니다. 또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부어주었습니다. 또 르비딤에서는 목마르다고 불평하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고기 달라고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또 고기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의 불평에 대해서 선하게 응답해 주셨는데 오늘 하나님의 응답과 함께 징계를 내리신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서는 그들은 결코 이 광야를 지나갈 수 없을 것이고 가나안의 족속들과 싸울 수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과거에도 선하게 인도하셨고 도와주셨다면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과 지금의 고난이 반드시 의미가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평할 것도 원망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찾아봐야 합니다. 먼저 모세를 생각하면 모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다른 사람들 70명의 장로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어떻게 자기처럼 무가치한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직분을 나누어 주셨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없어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을 다른 사람에게 부어주어서 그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 생각처럼 하나님의 교회에서 어리석은 생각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스스로가 나 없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면 우리는 그 일을 하더라도 결코 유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일을 기뻐하지도 바라지도 않으십니다. 우리는 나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갖게 된 모든 것들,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마땅히 내가 누릴 만한 권위와 기득권으로 여겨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내가 직분을 받게 되는 것은 내 실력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내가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는 자리에 올라가게 된 것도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데 뭐가 좀 안 된다고 해서, 뭐가 좀 어렵다고 해서, 때로는 비난을 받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좀 커지고 유명해지고 돈도 잘 벌게 되면 착각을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된 거라고. 나는 원래부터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시작부터 난 달랐다고. 또 나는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나에게 축복해 주신 것은 당연하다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넘어지게 되면 크게 낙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긍휼하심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요 크신 섭리 속에서 일어나는 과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처음 마음을 회복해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백성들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심하고 신뢰하지 못했구나, 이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헤아릴 수 없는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을 때 무작정 좋아하고 감사할 것만 아니라 나의 그동안의 불신앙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불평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불평했고 모세는 하나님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여정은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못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불평, 모세의 불평, 또 하나님의 응답의 과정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불평과 원망은 혼자 골방에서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누군가에게 불평을 쏟아붓습니다. 근데 그 불평은 그 사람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내 불평과 원망이 과연 타당한지 판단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때로는 어떤 문제로 두 당사자 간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 일조차 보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에서만이 아닙니다. 어떤 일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 대신 우리는 하나님께서 대체 왜 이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셨을까? 이 일을 통해 내게 가르치신 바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갈등의 사이에 불평과 원망스러운 일과 사람 사이에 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입술에서는 원망과 불평이 잦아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은혜를 아는 지식으로 깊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얕은 물가에서 찰싹거리는 파도를 보고 나아가지 못할 때 여러분은 깊은 바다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은혜를 알 때야만이 우리 안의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어느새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고 있는 자신을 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누리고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과 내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없다는 사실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손을 벗어나게 되면 그제서야 내가 누리던 것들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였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인생에서 무엇인가를 상실하게 되었을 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욱더 깊어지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도전을 통해 더욱더 경건한 어른들이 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은 아직 미성숙한 어린 아이들의 몫입니다. 어른이 되어가면서 우리는 작은 일들에 대해서는 참아낼 줄도 알고 더 큰 그림을 보면서 화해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모세가 처음에 보여주었던 모습은 경건한 어른의 모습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불평했을 때 그는 함께 불평한 것이 아니라 기도할 줄 알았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백성이 악한 말을 원망했을 때 하나님은 진영 끝을 불사르셨지만 백성들이 두려워서 모세를 찾았을 때 모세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11절부터 15절까지 있는 모습을 보면 모세는 다시 어린 아이와 같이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은혜를 아는 것에서부터 나오는 차이입니다. 은혜는 젊은이라도 경건한 태도와 품위를 만들어냅니다. 기도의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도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모든 환경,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응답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